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일 년이 좀 넘은 삼십 대 여성입니다. 처음 써보는 사연이라 자꾸 썼다 지웠다를 반복하게 되네요. 원래 성격도 어디 가서 제 속 이야기를 터놓고 하는 편도 아니라서 더 그런 것 같아요. 남편과 저는 중학교 동창입니다. 친하게 지낸 사이는 아니고요. 중학교를 졸업한 이후로는 친구들을 통해 어느 고등학교를 다니고 대학은 어디에 갔는지와 같은 소식만 접했을 뿐 서로 직접 연락을 주고받을 정도는 못 되었네요. 그러다 이십 대 후반 적극적인 몇몇 친구들 덕분에 동창회를 하게 되었고 거기서 남편과 재회하게 되었지요. 서로 다니는 회사도 가까웠고 일하는 분야도 비슷해서 무척 신기해했던 기억이 납니다. 공통점이 많다 보니 할 이야기가 끊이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 같이 있는 시간이 즐겁게 느껴지더군요. 그렇게 저희는 자연스레 연인 사이로 발전하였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는 두 살 어린 여동생, 그러니까 시누가 있었습니다. 사실 여동생이 있다는 건 진작부터 알고 있었지요. 남편과 저, 그리고 시누까지 전부 같은 중학교를 다녔으니까요. 쉬는 시간만 되면 저희 반에 찾아와 준비물이 없다, 숙제를 안 했다며 오빠를 찾아대던 시누의 모습이 지금도 기억에 선명합니다. 남편 또한 시누에게 얼마나 상냥하고 다정했던지 친구들 사이에서 여동생밖에 모르는 바보로 소문이 나 있을 정도였어요. 그런 성격이 설마 지금까지 이어져서 저와 남편의 결혼 생활에 방해가 될 거라곤 상상하지도 못했지만요. 결혼하기 전에 시댁에 왕래를 했던 것도 아니고 따로 시누를 만나본 적도 없었으니 시댁 식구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는 잘 알지 못했습니다. 남편도 자기 식구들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가 없었기에 저처럼 평범하게 부모님 계시고 형제자매 있고 그렇게 생각했지요. 하지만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면서 시누에게 있었던 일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누는 이미 결혼도 했고 아이도 있고 지금은 그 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들을요. 어쩌다 그렇게 된 거냐고 조심스레 물으니 남자가 아주 쓰레기 같은 인간이었다고 합니다. 사귀는 동안에도 시누에게 손찌검을 하고 시누가 우는 날이 많았다니까요. 그런 꼴을 다 봤는데 어떤 가족이 가만히 있겠어요? 온 가족이 나서서 시누에게 헤어지라고 그랬나 봅니다. 그런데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다더니 그 말이 맞는 건지 시누가 못 헤어진다면서 아예 그 남자랑 도망을 쳤다더군요. 어머님은 그 일로 식음을 전폐하시고 병원에 입원까지 하셨고요. 어쩌다 돈이 필요할 때를 제외하곤 연락도 없던 시누가 집으로 돌아온 건 정확히 집을 나간 지 십 개월 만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시누는 홀몸이 아니었고요. 남편도 나중에서야 알게 된 일이라며 덧붙이기를 애아빠란 작자는 그 와중에 바람까지 피웠던 모양입니다. 결국 시누는 이런 환경에서 아이를 낳을 수는 없다고 판단하여 집으로 돌아왔고 이미 만삭에 가까웠기 때문에 아이를 포기할 수도 없었다네요.
사정이 이렇다 보니 상대 남자에게 양육비 같은 건 기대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어쩔 수 없이 한동안은 시부모님께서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셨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저희 시댁이 그렇게 돈이 많고 그런 집이 아니거든요. 시부모님께서는 은퇴 후 나라에서 나오는 연금으로 생활을 하고 계셨기에 다 큰 딸과 손자의 부양을 떠안을 정도는 못 되었지요. 결국 좋으나 싫으나 신우는 나가서 돈을 벌어야 하는 상황이 되었고 대신 육아는 자연스레 시부모님의 몫이 되었답니다. 다행히 신우가 아주 책임감이 없는 사람은 아니었던지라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곳에 일자리를 구했다 하더군요. 이러한 사정으로 제가 남편과 결혼식을 올렸을 때 신우에겐 이미 열 살 난 아이가 있었습니다. 친조카였다면 달랐을지도 모르겠지만 솔직히 피 한 방울 안 섞인 데다가 시조카의 성장 과정을 그동안 옆에서 지켜보면서 정이 든 것도 아니었으니 정이 가긴커녕 아예 관심도 그다지 생기질 않더군요. 한마디로 저에게는 남편의 친척들 중 한 명이었고 아이라서 귀엽다. 딱 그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한 번씩 반감이 커질 때가 있었는데 그건 바로 어머님이 저에게 시조카와 가까워지길 강요하실 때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신우가 출근을 하면 아이를 돌보는 건 시부모님의 몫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시댁에서 멀지 않은 곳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반반 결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댁 근처에 집을 얻게 된 건 순전히 시댁 근처에 좋은 매물이 있었고 회사와도 거리가 가까웠기 때문이에요. 단지 시댁이 가깝다는 이유로 포기할 만한 매물이 아니었거든요. 문제는 그래서인지 자꾸만 시조카를 돌봄에 있어 어머님이 제 손을 빌리려 하신다는 점이었지요. 어머님께선 신우가 먹고 살자고 바쁜 건 기특하고 대견해 하시면서 제가 회사에 출근하는 건 별로 개의치 않으시는 눈치였어요. 언젠가 한 번은 시조카가 보고 싶어하는 만화영화가 극장에서 개봉을 했는데 당신은 두 시간씩 앉아있으면 허리가 너무 아프다며 저더러 주말에 아이를 데리고 영화관에 다녀오라고 하시더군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신우가 쉬는 날 데리고 가면 되지 않냐니까 그럼 네 신우는 언제 쉬냐며 저에게 쏴붙이시더라고요. 황당해서 저도 쉬는 날에는 쉬고 싶다고 하니까 저더러 야박스럽답니다. 저는 사무실에서 앉아서 일하지만 신우는 왔다리 갔다리 하루 종일 서서 일한다며 집에 오면 다리가 퉁퉁 부어 있더라고 저더러 신우가 얼마나 고생을 하는지 알기나 하냐면서요. 당신도 하루 종일 아이랑 씨름하느라 죽을 맛인데 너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꼴랑 그 영화 한 편 보고 오라니까 그런 소리를 한다면서 마치 저만 약아 빠진 사람처럼 매도를 하셨습니다.
같은 여자로서 저도 신우가 사는 거 보면 마음이 안 좋습니다. 어머님 고생하시는 것도 안타깝고요. 하지만 냉정히 말해서 신우가 힘들게 사는 게 제 잘못은 아니잖아요. 제가 도와줄 수는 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제가 원할 때 도와주는 거지 어머님이 이거 하란다고 하고 그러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친정어머니께서 오래전에 사촌동생들을 돌봐주셨던 기억이 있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남의 자식 봐주는 공이라는 건 없어요. 좋은 일하고도 뺨 맞는 게 애 봐주는 일이라는 걸 저는 진작에 깨달았기 때문에 절대로 시조카의 육아에 관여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제 결심이 무색하게도 몇 달 전 제가 시조카를 봐야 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아버님께서 고관절 수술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시면서 어머님께서 아버님 병간호에 매달리셔야 했거든요. 그나마 학기 중이면 애가 학교라도 가지 방학이라서 꼼짝없이 누군가는 시조카랑 함께 시간을 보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게 누구겠어요? 말하나마나 신우 아니면 저였지요. 문제는 저나 신우나 직장 생활을 하는 건 매한가지였지만 저는 휴가를 낼 수 있는 직장이었고 신우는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결국 자연스레 분위기는 제가 시조카를 맡는 쪽으로 기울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그 해에 휴가를 다 쓰지 않으면 다음 해로 상계가 되기 때문에 저는 늘 휴가를 이, 삼 일 정도는 남겨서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친정 부모님도 점점 나이가 들어가고 계셨기에 필요한 순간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거든요. 하다못해 병원이라도 가셔야 하면 제가 같이 가드리고 싶은 생각도 있었고요. 그런데 얼떨결에 그렇게 모아온 휴가를 신우 애 봐주는 데 쓰려니 어찌나 속이 상하던지요. 그런 제 속도 모르고 남편은 아껴둔 휴가가 있어서 천만 다행이라며 싱글벙글이던데 한 대 패주고 싶더라니까요. 게다가 그나마도 처음에는 신우가 출근길에 애를 저에게 맡기고 퇴근길에 데려가겠다 하더니 날짜가 임박해서는 차라리 일주일 내내 데리고 있어주면 안 되냐입니다. 자기도 이참에 조금만 쉬고 싶다면서 저한테 매달리듯 사정을 하더라고요. 어찌나 애걸을 하는지 차마 안 된다 소리는 못하겠어서 이번 한 번뿐이라고 못 박았네요. 솔직히 첫날은 짜증이 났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왜인지 한편으로는 시조카가 무슨 죄인가 싶어서 잘해주고 싶더라고요. 보아하니 시조카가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길래 아이들이 볼만한 전시회도 데리고 가기도 하고 백화점 가서 옷도 한 벌 사입혔습니다. 제가 솜씨는 없지만 그래도 애 음식도 해먹이고 그랬어요. 애 키우는 엄마들 입장에선 한참 부족해 보일 수도 있지만 제 딴에는 최선을 다했네요. 그래서인지 시조카도 저한테 금방 마음의 문을 열더니 마지막 날에는 자기 여기서 살면 안 되냐고 그러더라고요. 괜히 애한테 헛된 기대를 주면 안 되었기에 그건 안 된다고 했지요. 대신 나중에 외숙모가 맛있는 거 사준다며 애를 어르고 달랬습니다.
그렇게 조카에게 잘해준 것이 화근이었을까요? 시조카가 어머님과 시누에게 뭐라고 말을 했는지 이후로 걸핏하면 두 사람은 저를 찾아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어머님께서는 수시로 저에게 연락을 하셔서는 시조카를 데려가서 밥 좀 해먹여라, 숙제 좀 봐줘라 별의별 말씀을 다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한 번은 친정어머니의 생신으로 남편과 주말에 친정에 다녀온다고 하니까 시조카를 데려가랍니다. 시조카도 어머님도 집에만 있으려니 좀이 쑤셔 죽겠다면서 애 콧구멍에 바람 좀 씌워주라나요. 당신도 모처럼 친구들도 만나고 그러신다면서요. 제가 친정에 어떻게 시조카를 데려가냐니까 그게 뭐 어때서 그러냐입니다. 저희 애라고 생각하고 데려가면 도지 뭐 어려울 게 있냐면서요. 애시당초 제 이야기를 들으실 생각이 없구나 싶으니까 이건 뭐라고 대꾸하기도 싫더라고요. 짜증이 나는 게 아니라 아예 귀찮더라니까요. 저도 무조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는 남편에게 그러면 당신이 집에 남아서 당신 조카 좀 봐주라고 했습니다. 나는 친정에 다녀오겠다고요. 그러자 여태껏 아무 말도 없던 남편이 그래도 그건 아니지 않냐며 자기가 조카랑 둘이 뭘 하겠냐고 그럽디다. 어머님께서도 삼촌이 조카랑 둘이 뭘 하겠냐며 그래도 외숙모가 있어야 하지 않겠냐는데 어처구니가 없더군요. 삼촌이란 사람도 자기 조카랑 같이 있길 거부하는데 외숙모가 웬 말인가 싶었으니까요. 결국 남편은 저와 저희 친정에 갔고 어머님이 시조카를 보셨지요. 솔직히 시어머니도 얼마나 답답하실지 이해는 됩니다. 신우가 책임감이 있다고 표현하긴 했지만 그래봤자 이제 서른 조금 넘었고 솔직히 요새 서른 조금 넘은 나이는 또 어머니 세대랑은 다르잖아요. 그래서인지 신우는 걸핏하면 시조카를 어머님께 맡겨놓고 밤새 술을 마신다던가 또 연애도 하는 것 같고 어머님도 나름대로 당신 딸이 안쓰럽고 불쌍하니까 뭐라고 하지도 못하시고 옴짝달싹 못하시고 시조카한테 묶여있으신 눈치였고요. 하지만 이게 이해하는 거랑 도와드리는 건 별개의 문제더군요. 하다못해 남편이 진짜 한 달에 천만 원씩 벌어다주고 대출은 안 갚아도 되고 그래서 제가 아무 걱정 없이 전업을 한다면 어머님을 도와드릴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저희도 저희 아이를 갖기 위해서 대출도 갚아야 했고 적금도 해야 했고 그러기 위해서 맞벌이를 해야만 했어요. 냉정하게 말해서 저희 코가 석잔데 돕긴 누굴 돕나요? 돕는다고 해도 한두 번이지 시조카 하나 키우자고 엄마인 신우부터 할머니인 어머님 그리고 외숙모인 저까지 매달릴 수는 없는 노릇이었지요.
하지만 어머님께는 눈앞에 보이는 당신 딸과 손자만이 전부였던 모양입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결정적으로 저와 남편이 이혼을 하게 된 이유이기도 하고요. 어머님께서 저와 남편을 집으로 부르셨습니다. 시조카의 장래에 대해 가족이 모여 대화를 나눠야 할 것 같다는 게 어머님의 말씀이셨습니다. 저는 솔직히 돈 달라는 이야기신가 싶었는데 이게 웬걸 진짜 돈 이야기대요. 시조카의 장래를 논하자던 어머님의 말씀과 달리 정작 도착한 집에 시조카는 없었습니다. 하긴 어른들끼리 이야기하는데 시조카야 있으나마나지 싶대요. 그렇게 어머님 아버님, 저희 부부 그리고 신우까지 모였어요. 어머님께서는 길게 이야기하지 않겠다 하시면서 당신도 벌써 나이가 육십 중반이고 아버님은 칠십이라며 사는 게 쉽지가 않다고 하셨습니다. 연금으로 두 분 입에 풀칠할 정도는 되지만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손자를, 그러니까 시조카를 감당하기가 쉽지가 않답니다. 앞으로는 학원도 보내야 하고 돈 들어갈 일이 투성인데다가 부모의 역할도 중요한데 당신들은 너무 늙었다고요. 신우는 고개를 푹 숙이고 완전 죄인 모드로 있더군요. 제가 조심스럽게 그럼 어머님은 신우에게 돈을 하나도 안 받고 계시냐 물으니 어머님은 그까짓 거 몇 푼 받아서 반찬값이나 하고 나면 남는 것도 없다며 한숨을 내쉬셨어요. 신우는 저를 노려보더군요. 남편이 가만히 있으라고 눈치를 주길래 그냥 그러니 하시고는 말았습니다. 어머님께서는 그래서 말인데 우리는 다 한 가족이지 않냐 하시면서 당분간 시조카를 저희 집에서 돌봐주면 좋겠다 하셨습니다. 예상치 못한 어머님의 말씀에 저는 크게 놀랐고 황당했습니다. 남편이나 저나 맞벌인 거 뻔히 아시면서 무슨 아이를 보라는 말씀이냐 하니 그러면 생활비를 보태랍니다. 애시당초 시조카를 돌볼 수 없다는 걸 뻔히 아시는 분이 아무 명분 없이 생활비 달라 소리는 못하시니까 핑곗거리를 삼으시려고 하신 말씀이었구나 싶더라고요. 제가 웃으면서 저희도 돈 모아서 저희 애 키울 준비를 해야 된다고 아주 정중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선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애를 걱정하느라고 있는 애를 내깔려두자는 얘기냐며 저에게 역성을 내셨습니다. 아버님 역시 우리가 너희한테 우리 인생을 책임지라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길어봤자 십 년이랍니다. 한 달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칠십만 원만 보내래요. 당신들이 몇 번을 계산해서 나온 최저금액이랍니다. 칠십만 원이고 칠만 원이고 그렇게는 못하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한 달에 삼백 벌고 남편이 한 달에 이백팔십 정도 법니다. 둘이 합쳐 육백이 안 되는데 이것도 많은 게 아닌 게 저희가 집을 사면서 대출을 많이 받았거든요. 어머님께 돈은 못 해드린다고 하자 크게 신경질을 내시면서 왜 저는 당신이 말을 하면 한 번도 내하고 순순히 대답하는 법이 없냐입니다. 시애미 알기를 뭐로 알길래 맨날 무슨 말만 하면 안 돼요, 못해요 소리가 입에 붙었냐고요.
저도 네 하고 싶고 어머님과 잘 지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걸핏하면 돈 이야기 아니면 시조카랑 정 붙여야 된다는 말씀만 하십니다. 단 한 번도 오롯이 저희 부부에 대해서 뭘 물어보신다거나 걱정해 주시는 법이 없고 오직 당신 딸만 불쌍해 죽는 분이세요. 그러신 분이 되려 저에게 따지시니 뭐라 할 말이 없더군요. 그때 남편이 저에게 이야기를 좀 하잡니다. 그렇게 남편이 결혼 전 쓰던 방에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남편은 저더러 같은 여자면서 신우가 지금 얼마나 눈치가 보이고 속상할지 생각도 안 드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불쌍하면 당신이 나랑 이혼하고 신우나 챙기면서 살라 했어요. 남편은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하냐면서 그냥 앞으로 딱 십 년만 재테크한다 생각하면 되지 않냐입니다. 그러면 시조카가 나중에 얼마나 우리한테 잘하겠냐면서요. 멍청한 소리였지요. 제가 남편에게 당신 돌대가리냐고 생각도 안 하고 아무 말이나 하는 거냐고 막 뭐라고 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말이 너무 심하다면서 이러니까 어머님이 저를 불편해하는 거랍니다. 저도 지지 않고 불편한데 생활비 달란 소리를 어떻게 하시냐고 어이없다고 화를 냈지요. 그때 시어머니께서 방문을 열고 들어오시더니 꼴도 보기 싫다면서 저더러 결혼할 때 해온 것도 없는 게 어디서 목소리를 높이냐입니다. 참나 남편도 뭐 해온 거 없거든요. 반반 결혼하면서 해오고 말고가 어딨어요. 그때부터는 서로 다신 안 볼 사람들처럼 할 말 못할 말 주거니 받거니 아주 난리가 났고요. 결국 이럴 거면 다 때려치잔 말을 끝으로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열받는 건 이 모든 게 어찌 보면 신우 때문인데 말 한마디라도 다들 그만하라 소리를 안 하대요. 눈치만 살살 봐가면서 나오지도 않는 눈물을 쥐어짜내는데 소름이 다 끼치더라니까요. 대출이 많이 끼어있는 아파트라서 팔리지도 않고 환장하겠더라고요. 결국 시세보다 많이 싸게 팔아서 속이 좀 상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한편으론 후련하더라고요. 이혼 사유는 시댁의 무리한 요구로 인한 고부 갈등으로 소송을 걸려고 했는데 결혼 생활한 기간이 너무 짧아서 변호사 비용 빼주고 나면 위자료나마나 챙길 것도 없겠더라고요. 남편도 이 점은 동의를 해서 서로 재산 정리만 하고 각자 갈 길 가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이혼을 하고 한 달이나 지났을 때였을까요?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친정어머니와 길을 가다가 우연히 어머님과 마주쳤습니다. 친정어머니께선 먼저 어머님을 아는 채 하시며 이혼한 자식 둘 다 품에 끌어안고 사시니 좋으시겠다고 한마디 쏴붙이시더군요. 물론 남이 보면 저희 어머니도 이혼한 자식인 저를 옆에 끼고 살고 계신 거니 독인객긴이긴 한데 그래도 어머니가 먼저 쏴붙이신 게 너무 웃겨서 한참을 길에서 웃었네요.
지금은 뭐 바라는 건 없어요. 어차피 헤어졌으니까 악담할 생각도 없고 그냥 그쪽 가족들 모두 시족 하나 잘 키우고 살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대로 잘 살 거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